임석웅 목사님을 만났어요. 대연교회 목사님이세요. 목회를 참 잘하세요. 이게도 제가 이제 부흥회를 갔던 부산의 교회입니다. 근데 이 목사님한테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같은 교단 교회가 아니라 다른 교단 교회인데 건축을 하고 나서 부채가 많아서 경매로 넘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게 경매로 넘어가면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이 다 주워 먹어요, 지금. 하나님의 교회 아세요? 그 하나님의 교회에 성령 하나님이 계셨죠? 안씨, 안씨, 안상홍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아버지의 이름 야훼, 아들의 이름 예수, 그럼 성령의 이름 뭐냐? 안상홍이다. 안상홍이 죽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누가 해요? 장길자. 이 장길자가 지금 교주입니다. 장길자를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 어머님. 아니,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계시면 아버지와 아들이 있으면 엄마도 있어야지. 하나님 어머니가 장길자다. 이 사이비 이단 집단에서 전부 다 경매 넘어간 교회를 주워 먹어요. 이 교회도 이제 넘어가게 생긴 거예요. 근데 이 소식을 목사님이 들었어요. 안타깝죠. 그래서 당회를 열은 거예요. 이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가 좀 도웁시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모든 빚을 다 청산해 주지 못하고 십억의 빚을 이 대형교회에서 지원을 해줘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쉽지 않아요. 십억이면은 본인 교회에 써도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그럼 나머지 부채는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성도들이 헌신해서 해결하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가 휩쓸었죠. 그 다음에 지금 세계적으로 이율이 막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교회가 어려워진 거예요. 또 십억은 해결됐지만 나머지 것들이 이율이 올라가면서 또 감당하기가 힘든 상황이 된 거예요. 이 목사님이 또 장로님들 모았어요. 그리고 물어봐요. 장로님들, 이 교회에 우리가 십억을 대줘서 급한 불을 다 꺼줬는데 요즘 이율이 올라와서 어려워졌는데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는 뭐예요? 돕고 싶다는 의지죠. 그랬더니 장로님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 목사님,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마저 더 도와주라는 뜻인 것 같아요. 우리 합시다, 우리 합시다, 우리 합시다. 이래서 최근에 육억을 또 보태줬어요. 멋지지 않아요? 스케일이 큰 목사님, 스케일이 큰 장로님, 스케일이 큰 교회죠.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심은 대로 거두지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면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